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타이니 판타지라는 게임입니다. 마을 운영 게임이고요. 나는 마을을 운영해서 용사들을 좀 더 보내는 그런 사람인 것 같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게임 안내서 용사가 원하는 아이콘을 해당 건물에 드래그해라. 교회, 식당, 목욕탕, 여관, 대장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느낌표 말풍선 터치하면 미니게임. 간회적으로 적들이 마왕성을 소환해서 방해한다. 터치해서 없애주고요. 어, 뭐 업그레이드하고, 어, 포션을 뭐 선물해주고, 마을 운영이 끝나면 보스랑 더, 어, 그걸 한다. 자, 스타트 합시다. 보스는 처음에 이렇게 목표를 설정해 놓는 것 같습니다. 스타트. 해서 이렇게 애들이 네, 있습니다. 얘가 온천에 가고 싶대요. 그럼 온천에 이렇게 넣어줘요. 얘는 술집에 가고 싶대요. 술집에 넣어줘요. 너 온천에 가고 싶니? 이 자식들 비켜라. 온천 가라. 이런 식으로. 아, 야 잠깐만. 야 나와라. 나와. 야 저 뭐야, 저기다 뭐 똥 싸놓은 거 아니야 이거? Up, up, down. 이 자식. 야 잠깐만. 야 너 기다려. 아저씨 기다려요. 여기 한 명, 하루에 한 명밖에 못 들어가. 무슨 어 저희 마을이 좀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나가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에, 일단 들어가세요. 어, 저 사람까지 목욕을 마쳤군. 약간 낫같이 생긴 <laughs> 그런 걸로, 그런 샤워기에서 샤워를 하네. 아리가또. 이렇게 애들이 다다다다다다다다도도도도도도도도도 딴 따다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리 마을을 들렀던 용사들이 저런 보스를 잡으러 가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아, Village village. 길드에서 새로운 영웅을 영입하래요. 어, 테이블을 늘려서 파티수 늘리고요. 어, 같은 용사 영입하면 업그레이드 하세요. 알았다. Open free. Hero라고 했네. 히어로. 얘네들을 업그레이드를 해줄 수 있네요. 아까 얘네들이 나한테 돈을 줬는데 내가 그 돈으로 얘네를 업그레이드 해줘야 돼. 띠리리? 이렇게 막 등급도 있나봐. 등급도 있어가지고 ultra rare, 에스에스 rare, 뭐 스킬도 막 이렇게 있고요. 샵을 한번 들어가 볼까? 영입이 이렇게 있는데 영입을 해볼까? 똑똑똑똑. 어, 뭔가 레어 등급 좋아요. 자, 이것도 똑똑똑.
오, 슈퍼 레어 등급. 좋아요. 아무튼 여기서 어, 얘들을 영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세팅. 비어있는 곳에 어, 이렇게 애들을 포함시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슥슥슥 책. 자, 이거는 업적이고요. 그쵸? 일단 알았다. 술집 가라. 야, 술집이 같이 먹으면 안 되냐? 아니 씨, 술집에 무슨 테이블이 하나밖에 없어. 야, 비켜 이씨. 야, 빨리 나와. 아, 나 이씨. 아, 잠깐만요 손님, 잠깐만요. 얘들아, 술집만 가면 안 되지. 술을 뭐 한나절 먹어 얘야. 자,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 이게 이게 뭘 의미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자리 하나. 컴플리트. 자, 업그레이드하면 돈이 일 더 오릅니다. First Fantasy Pair Release. 어, 열한 번 뽑아. 땅땅땅. 어, 울트라 레어가 두 명 나왔어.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자, 어서오세요. 이라샤이마세. 빨리 저 술집 들어가세요. 예, 다음 할배. 할배 어디요? 할배 아니구나. 청년이구나. 뭐야 이거? 야! 야, 치킨! 야, 먹었으면 가. 너 가. 너 쫄로 가. 너 술 먹어. 뭐요? 아니, 씨. 아이, 비켜, 씨. 야, 너네 자꾸 방해할 거야? 아이, 지금 아직, 아직 샤워 안 끝났어, 얘들아. 기다려봐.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술집 들어가시고요. 자리 났으니까 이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아야, 비켜, 이씨. 봐봐, 애들이 다 술 마시러 와. 샤워 안 하고. 비켜요. 어, 가세요. 가세요. 자, 이분부터. 야, 야, 앞에, 앞에, 앞에. 이분분들. 뭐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뭐요? 아이, 진짜. 왜 이렇게 바빠? 여튼 약간 이렇게 타이쿤처럼 진행되는 게임이다. 가자, 친구들. 오, 우리 모험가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렇게 한 대씩 치고 간다. 아, 좋아요. 따다다단딴. 보스킬 리워드. 명성과 돈을 얻었어요. 뭐요? 아이, 제발 이런 거 시키지 말라고. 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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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미니게임 하면 바로 나가네. 좋네. 세 자리가 딱 되니까 좀 할만하네. 뻑뻑뻑뻑뻑뻑뻑뻑뻑. 아이고, 많아졌어. 자, 술집에 사람이, 잠깐만, 치킨 먹고. 술집에 사람이 있고, 일로 나가고, 너 아래로 나가고. 좋아요. 아주, 아, 자리가 없다. 아이, 좀 가라고. 얘들은 버젓이 마을로 들어오냐, 어떡해. 됐어. 빠지고, 빠지고, 아래 내려가고, 술집 가고, 술집 가고. 야, 너무 많은데?
아, 아이, 잠깐만. 얘네 빠지고 밑으로 가시고. <laughs> 야, 씨, 애들이 많아도 문제야 이거. 너무 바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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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빠지고, 너 빠지고, 술집 가고. 오케이, 좋아. 어, 야, 이거 생각보다 타이쿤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게임이다 생각은 들어요. 되게 바빠. 오늘 하루 알찼다. 자, 여관 오픈. 여관을 이용하는 용사들이 등장한다. 여관. 자, 오늘부터는 여관에 머무는 손님들이 등장합니다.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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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지만 사람들이 좀 분배가 되니까 자리가 여유가 날 거야. 얘 넣어놓고, 아, 어디야? 짠. 아, 짠. 젠장. 어, <laughs> 진짜 곤란하다고! 이 자식들아. 잠깐만, 엄청 밀렸어. 아이, 좀. 와, 씨, 바쁘다. 일단 얘네 좀 넣고, 치킨 먹고. 어휴, 씨. 자, 하루에 이렇게 해서 팔백팔십칠 원을 버네. 자, 이렇게 모였구나, 애들, 녀석들. 최대로 마을에 방문하는 애들이 삼십이 명인가봐요. 뭐야, 야, 안 가? 안 가? 가라. 야, 얘 목욕탕 엿보는데? 이 자식이! 아저씨! 아저씨 뭐 하는 거야? 어? 돈만 받으면 다야? 어, 뭐 돈만 받으면 다긴 하지. 자, 대장간 오픈. 무기를 구매하는 용사들이 등장합니다. 어, 무기 만들러 갔어. 깡깡. 야, 잠깐, 대장간 좀 많이 가는데? 아, 대장간 미니퀘스트. 허! 허! <laughs> 야, 대장간 미니퀘스트 쉽다. 다행이야. 쉬워서 다행이야. 깡! 깡! 어우, 씨. 아유, 정신없어, 진짜. 아, 이제 슬슬 손가락이 아파. 깡! 점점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것 같아. 정신이 혼미해진다. 아, 자고, 자고, 무기 만들고, 술 먹고, 술 먹고, 돈 벌고, 자고, 깡! 보스 잡는 것도 이제 일이야. 어? 야, 보스 좀 그만 나와, 나오라 그러라. 그만 와. 얘들아, 그만 와, 이제. 됐어. 그만 와. 빨리빨리 하루를 끝내고 싶다. 고향으로 돌아가, 얘들아. 돌아가.
솔직히 게임 자체가 막 어렵고 그런 건 아니에요. 난이도는 쉬운데 정신이 없을 뿐이지. 아니, 그러니까 정신이 없어서 어려운 건가? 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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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기. 어, 유령이 된 용사들이 등장한다. 아, 유령이 된 용사들이 뭔가 했더니 죽은 용사들 있잖아. 게임에서 죽으면은 유령이 돼가지고 부활을 해야 되는 거야, 여기서. 야, 관짝 이건 뭐야? 아이씨, 비켜. 아이, 비켜요 좀. 야, 쟤는 왜 이렇게 치료가 오래, 오래 하냐? 아, 이거 참. 깡. 야, 진짜. 그만 죽어! 이대로 살아나면 술 먹으러 가네, 이런 정신 나간, 정신 나간 녀석들. 노가다식으로 돼 있는 그, 뭐야, 타이쿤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괜찮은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무과금, 제가 무과금인데도 지금 원 없이 즐기고 있어요. 이제 그만 즐기고 싶어. <laughs> 네, 정말로 정신없는 그런 타이쿤 게임이네요. 네, 용사들을 위한 마을을 운영해서 결국에는 용사들을 던전에 보내서 보스 잡는 게임이었네요. 아이고, 정신이 더 없네, 더 없어, 이 자식들아. 어? 여튼 용사들을 위한 마을을 꾸려서 운영을 하고 용사 돈을 뜯어서 다시 용사들에게 주는 <laughs> 그런 이상한 게임 타이니 판타지였습니다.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 정신이 하나도 없어.